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라고 그랬어. 그러면 a 플러스 이디에 a 플러스 육디가 육십사고 a 플러스 칠디가 영보다 크대. 그럼 뒤에다 넣으시면 a 마이너스 육에 a 마이너스 십팔 이게 육십사라고. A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에 육십팔에 사십팔, 백팔에서 육십사 빼니까 사십사는 영이 될 거고 a에 a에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십이. 그러면 첫 번째 항이 이던가 또는 첫 번째 항이 이십이야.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켜봐야 될 게 얘를 아직 안 썼거든. 그치? 어. A 플러스 이십일이 영보다 커야 돼. 따라서 a는 얼마다? 이십이다. 두 번째 항은 a 마이너스 삼. 왜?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니까. 그래서 얼마다? 십구다.